자, 엔비디아 주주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엔비디아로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자, 엔비디아 주가가 그동안 하락을 하다가 지금은 어느 정도 지지해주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기존에 이 지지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지지가 나오면서 주가가 반등을 만들어내나 싶었는데 아직까지 이 매수 심리가 바뀌지는 않은 상황이고, 이 삼 분기 발표 이후에 조금은 소강 상태에 들어간 상황인데, 그동안 많이 치고 올라왔던 만큼 과연 엔비디아가 여기서 더 치고 올라갈 수 있을까? 올라가면 얼마나 올라갈까? 여기에 대한 의구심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앞으로 엔비디아 실적이 어떻게 변해갈 것인지 그 주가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 이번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 상황을 보시면은 뭐 전체적으로 순항을 하고 있어요. 다우나 나스닥이나 에스앤피나 이렇게 플러스로 마감이 되면서 시장 자체는 나쁘지 않다. 다만 엔비디아 쪽에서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삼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급하락하던 것은 어느 정도 끝났다라고 보고 있고, 여기서 또 어떻게 반등을 만들어낼지가 우리가 다시 한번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쩌면 지금 이렇게 떨어지는 게 역대급 기회가 될지도 모른다라는 거죠. 기존에도 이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떨어지긴 했지만 결국에 시간이 지나고는 어떻게 돼요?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가잖아요. 지금 엔비디아는 확실하게 계속 성장을 하고 있고 이러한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어요. 물론 일 분기처럼 이백 퍼센트대의 성장률을 보여주기는 힘들겠죠. 하지만 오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을 보인다는 것 자체가, 특히나 이 정도 규모의 기업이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 자체가 역사적으로 유례가 없는 거고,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앞으로도 이런 실적 성장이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그럼 과연 다음 분기 때는 또 얼만큼 실적이 나고 그 다음에 또 얼마나 실적이 나올지 우리가 대략적인 데이터로 알아볼 수 있는데, 자, 앞으로 엔비디아 관련해서 호재가 나올 만한 게 블랙웰이 출시잖아요. 지금 블랙웰이 출시가 되고 나면은 이 전반적인 판도가 완전히 바뀔 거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현재 지피유가 사만 달러까지 예상을 하고 있는데, 자, 기존의 에이치백 시스템보다 삼십 배나 더 빠르기 때문에 가격이 기존 제품 대비해서 두 배가 된다 하더라도 이 제품을 사용하는 게 더 이득이기 때문에 지금 출시도 하기 전에 품절 현상을 겪고 있는 게 블랙웰이에요. 그래서 출시가 되고 나면은 완전히 뒤바뀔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블랙웰의 출시 가격이 기존의 에이아이 칩의 사만 달러에 비해서 두 배 정도 이상 되는 팔만 달러에 출시될 예정인데, 이를 통해서 예상 판매량과 예상 실적 증가가 얼마나 될지를 우리가 계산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정상적으로 출시되고 난다라고 하면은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분기 때 삼십만 개 정도가 출하될 예정이고, 그리고 이십오 년 일 분기에는 팔십만 개 가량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만큼 지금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 메타 그리고 알파벳 쪽에서 수요가 견고하기 때문에 이러한 판매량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건데, 자, 그럼 우리가 계산을 해봤을 때 예상 실적이 얼마나 나옵니까? 자, 블랙웰로만 사 분기 때 실적을 거둔다라고 했을 때 팔만 달러라고 하면은 이백사십억 달러 정도가 추가적인 매출이 잡힐 수 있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게 팔십만 개가 팔린다라고 하면은 육백사십억 달러 정도가 실적으로 잡힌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번 삼 분기 때 매출이 어떻게 나왔죠? 삼백오십억 달러가 나왔죠? 그렇다면 앞으로 이 매출 증대가 또 얼마나 이루어지겠습니까? 지금 삼 분기 매출과 비슷한 수준으로 블랙웰을 통해서 매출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 건데, 당연히 주가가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더 올라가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종목은 잠깐의 조정은 나올 수 있겠지만 결국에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 나가면서 우리한테 수익을 안겨다 드릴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한테 리뷰를 드리면서 이렇게 매매 타점들을 잡아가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런 타점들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공유 드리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매매 타점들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저한테 엔비디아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 타점들 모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엔비디아는 이것 말고도 앞으로 일, 이 년은 적어도 패권을 계속해서 유지해 나갈 예정이에요. 지금 여러가지 리스크들이 존재하고 있는 상황인데 엔비디아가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하지만 제가 이런 내용들을 기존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전달 드렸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전달 드리기보다는 제가 엔비디아 관련된 자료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참고하시면은 충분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결국에 매매 타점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매 타점을 잡아가야 될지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이 기준에 맞게만 매매하셔도 엔비디아를 충분히 공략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엔비디아 자료라고 별도로 남겨주시면 제가 이 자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테니까 이 내용 참고하시고, 제가 이 내용을 모두 다 풀려면 영상이 너무도 길어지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선 핵심적으로 당장 내년 일 분기까지의 실적이 어떻게 될 것인지 이런 내용만 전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자, 결국에 우리의 목적은 수익이에요. 이 기업이 앞으로 수익을 줄 수 있는 기업인가, 지금이 고점이 아닐까, 지금까지 올라온 모습으로 봤을 때 불안한 마음이 드실 것 같아서 제가 확실하게 거듭 강조드리면서 엔비디아는 올라갈 종목이니까 이런 내용들 참고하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우리가 앞으로도 이렇게 엔비디아로 꾸준하게 수익을 볼 거니까 블랙웰 출시만 된다라고 하면 백칠십 달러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말까지 우리 한번 백칠십 달러까지 도달하는지 도달 못하는지 한번 지켜보자고요. 그리고 그 여정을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까 엔비디아 주주분들 앞으로도 영상 꾸준히 시청해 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저희 채널은 아직 초기 채널이기 때문에 빠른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여러가지 혜택을 드리면서 성장해 나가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가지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제가 직접 쓴 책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인데, 저도 주식을 처음 시작을 할 때 남들처럼 이렇게 개인 투자자로 시작을 했고 직장을 다니면서 시작을 하면서 뭐 깡통도 차보고 개미털기도 당해보고 이런저런 경험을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수익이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데요. 자, 책 내용은 주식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될지, 그리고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도 이렇게 정리해둔 파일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 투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 만 삼천오백 원에 판매 중이지만 제가 이 수익은 포기하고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만한 정보들 많이 적어놨으니까 이 책 한번 받아보신 다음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향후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프리미엄 배당주 종목들 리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최근 삼 년간 주가 상승과 지속적인 배당률을 보였던 종목, 그리고 매출 규모가 뭐 일억 달러, 영업이익은 이십 퍼센트 이상인 종목들, 거기다가 금리 인하 수혜까지 기대되는 종목을 list up해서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종목을 투자하신다라고 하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 수익 만들어 가시라고 이 종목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이런 혜택들 받아가실 분들 이 이벤트에 참여하셔가지고 정답을 아시는 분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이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이 두 가지 혜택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공해 드리는 혜택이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